뽑아주네. 뭐 이거 바르는 걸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캐스톨 있을 때처럼 막 오십 개 지르고 막 그런 게 아니라서 좀 아쉽긴 하지만은 뭐 어쨌든 뭐 잠깐 해서 했으니까는 좋네요. 바로 지를게요. 근데 여러분 추천수 두 개만 받으면은 오십 개인데 추천 아직 안 해주신 분들 두 명만 더 해주시면 안 되나? <laughs> 죄송해요. <coughs> 아, 이따 치과 갔다가 그 좀 상태 괜찮으면은 저녁에도 방송할 거예요. 그, 그리고 여러분 지금 여기 스킨팩토리 버그님 계시는데 그 좋은 스킨 많아요. 여러분들 그 이렇게 이 사이트 가셔서 런처 다운 받으셔가지고 스키, 좋은 스킨들 많으니까 가서 보시면 되고요. 저기 뭐야 또, 또 광고할 거 홍보할 거 뭐 있나? 여러분 풍경만들기 방송 많이 봐주시고요. 네, 그러면 되겠습니다. 자, 지르고 딱 깔끔하게 뜨는 거, 뜨는 모습 보여드리고 오늘 방송 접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르겠습니다. 열세 개요. 공, 아홉, 팔, 칠, 여섯, 오, 넷, 삼. 알았어, 알았어. 엄마 나무 다시. 아까 여기 뛰었으니까 엄마 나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좋아, 좋아. 어, 그렇지, 그렇지. 연관성 있어. 좋아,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우리 찰스 형 역시 연관성이 있다니까, 연관성이. 아, 우리 찰스 형 좋아. 그래, 엄마 나무. 좋아. 다시. 오, 넷, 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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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채창 가리개 꺼야지. 오, 넷, 삼, 둘. 몇, 몇부터 세기로 했지? 열인가? 다시. 공, 아홉, 팔, 칠, 여섯, 오, 넷, 삼, 둘, 하나. 지금. 여러분. 하, 여러분.
여러분, 풍경만들기 클래스가 이 정도야. 오늘, <laughs> 오늘 육검기도 띄우고, 육검기도 띄우고 멈이 날려서 조금 속이, 멈이 안 떠서 조금 속상했는데, 네, 구 층 부적 뜨네요. 우리 찰스 형은, 그렇지. 우리 찰스 형은 저기 뭐야, 단, 단톡에다가 올려주고, 우리 찰스 형은 단톡에다가 올려줘. 또 내가 올리면 좀 그렇지만, 그러니까 우리 찰스 형은 단톡에다가 올려줘요. 그, 여러분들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아, 그러니까 찰스 형이 올려달라고. 내가 올리면 좀 그렇잖아. 에이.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저 치과 갔다가 이따가 좀 상태 컨디션 괜찮으면은 저녁에 다시 방송할게요. 오늘 좀 필 받았으니까 이따가 또 러쉬할지 혹시 알아? 그러니까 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풍경만들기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평안한 하루, 행운이 깃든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종료하겠습니다.